오늘은 노지에 고추 모종을 정식하고 대략 한 달쯤 되어갈 무렵에 일 차 추비를 해줘야 하거든요. 일 차 추비를 해준 내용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비닐 멀칭이 아니고 흰색 부직포로 터널을 해서 보온을 해주고 심었던 것입니다. 사월 칠일에 심었는데 여기 노지에 그냥 심는 것보다 차이가 있죠. 열을 먼저 심었죠. 근데 열을 먼저 심었는데 확실히 큽니다. 여기는 포기와 포기 사이에 이미 추비를 줘놨죠. 먼저 심었기 때문에 먼저 추비를 해줬고, 오늘은 보온을 하지 않고 노지 상태에서 그냥 심었던 요곳에 일 차 추비를 해주겠습니다. 노지 고추는 정식하고 난 다음에 대략 한 달쯤 후에 일 차 추비를 해주면 되거든요. 일 차 추비를 줄 때는 요 포기와 포기 사이에 주면 됩니다. 요 가운데를 주면 되거든요. 왜냐하면 일 차 추비 줄 시점 되면은 요게 한 뼘 정도의 뿌리가 나와 있을 겁니다. 대략 요만큼. 제가 한 손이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뿌리가 대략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뿌리가 나와 있을 테니까 그 근처에 주면 됩니다. 가운데 주면은 대략 되거든요. 제가 한 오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었으니까 가운데 주면은 대략 양쪽 이십 센티미터 간격에 주게 됩니다. 뿌리가 대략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 있습니다. 요맘때 되면은요. 지금 겨순이 막 나오고 있잖아요. 겨순도 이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일 차 추비는 요 가운데 주면 되고, 이 차 추비는 뿌리가 좀 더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 포기와 포기 사이에 요 옆구리, 멀칭의 옆구리 방향에 주면 됩니다. 이 정도 뿌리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옆구리 정도의 추비를 주면 되고, 요게 이 차 추비고, 일 차 추비 주고 이십오 일쯤 후에 대략 이십오 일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삼 차 추비를 줄 때는 뿌리가 좀 더 많이 나와 있겠죠. 그래서 요 부직포를 약간 걷고 여기다가 주면 됩니다. 여기다 그냥 뿌려 놓으면 되거든요. 뿌려 놓으면 되고, 또 대략 한 이십오 일 후에 사 차 추비를 줄 때는 뿌리가 거의 이만큼 나와 있거든요. 고랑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고랑에다가 그냥 비가 오기 전에 훌훌 뿌려 놓으면 되는 거죠. 그 비가 오면서 바로 녹아 들어가는 거죠. 그 햇빛이 쨍 할 때 계속 있으면은 비료 성분이 가스가 돼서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비가 온다는 내부가 있을 때 비 바로 오기 전에나 비를 맞으면서 주거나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 고랑에다가 훌훌 뿌려 놓으면 되거든요. 최종 수확을 하기 한 달 전까지만 추비를 주면 되니까 사 차 추비 정도만 하고 나면은 거의 끝이 납니다.
고추는 추비를 이렇게 한 대략 이십오 일 간격으로 줘야 되는 게, 고추의 생육 특성을 보면은 다른 작물들은 이 몸집을 다 키우고 난 다음에 열매를 달거든요. 몸집을 먼저 키우고 열매를 다는데, 밑에서는 고추가 달려서 굵어지기 시작하고 또 위에서는 꽃을 피우고 이런 식으로 계속 성장을 하거든요. 이 생식 생장과 영양 생장을 동시에 하기 때문에 영양분이 많이 필요하죠. 그래서 추비를 꾸준히 대략은 이십오 일 간격으로 줘야 됩니다. 다 키워내려니까 그런 거죠. 내일 오후부터 해서 모레까지 비가 온다고 하니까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을 때 이때 추비를 해주면 딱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추비 주기 좋은 날이어서 고추에 추비를 해줍니다. 비가 오지 않는다면은 추비를 주고 난 다음에 물이라도 줘야죠. 일 차 추비이기 때문에 포기와 포기 사이에 줍니다. 가운데 구멍을 쭉 먼저 뚫어 놓고 추비를 하겠습니다. 비닐이 이렇게 딱 찢겨 나오니까 손으로 싹 뽑으면 되죠. 이렇게 뽑으면 됩니다. 비닐은 제거를 하고 이런 식으로 구멍을 쭉 뚫어 놓고 난 다음에 추비를 주겠습니다. 혹시 뿌리가 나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가볍게 비닐만 뚫었습니다. 이렇게 쭉 뚫어 놨죠. 뚫어 놓고 추비를 하겠습니다. 추비를 할 때 비료는 요런 엔케이 비료입니다. 여기 엔케이 비료인데 소분을 해왔죠. 소분이라는 게 조금 덜어왔다는 거죠. 비료 포대에서 조금 떠왔다는 거죠. 여기 엔케이 비료인데 엔케이 비료는 질소와 칼리만 있고 인산은 빠졌습니다. 그리고 붕소가 좀 있고 고토, 마그네슘이 좀 들어있거든요. 미량요소인 마그네슘이나 붕소도 필요하기 때문에 추비용 비료로서 엔케이 비료가 나왔거든요. 왜 인산이 빠진 비료를 추비로 주느냐면은 인산은 전량을 밑거름으로 줍니다. 왜냐하면은 이동이 잘 안 되거든요. 일 년에 뭐 사, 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이동을 안 한다니까 뿌리는 밑으로 뻗어 내려가지 않습니까? 이동이 잘 안 되는데 요 위에다가 줘봤자 인산은 먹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인산은 추비로 주는 게 아니고 전량 밑거름으로 주는데, 그래서 그런 엔케이 비료를 농약방에 가면은 주는 요 십 그램짜리거든요. 저 십 그램 한 숟가락을 저는 줍니다. 약간 타고 비료를 넣습니다. 비료를 넣고 요 비료는 햇빛에 노출이 되면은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가스가 돼서 공기 중으로 날아갑니다. 요렇게 해놓고 흙을 덮어주는 게 좋죠. 흙을 덮어줍니다. 흙을 이렇게 덮어주는 거죠. 요렇게 해주면은 햇빛도 보지도 않고 비가 오면은 녹아서 비료를 잘 먹거든요. 흙을 일일이 이렇게 떠 얹으려면은 번거로우니까 요 텃밭에 조금 요렇게 심는 경우는 요렇게 해도 됩니다. 몇, 조금밖에 안 되기 때문에 대량으로 뭐 몇천 포기 심는 그런 농가에서 요렇게 하기는 힘들죠. 인건비가 더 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제 텃밭에서 할 경우는 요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뭐 그렇지 않고 귀찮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그냥 한 숟가락 정도를 이렇게 넣고 요 옆에 있는 흙을 이용해서 살짝 덮어줘도 됩니다. 이렇게 덮어놔도 되거든요. 이렇게 덮어놔도 되고 여기처럼 흙을 돋아줘도 되고, 복토죠. 복토를 해줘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해놔도 되고, 각자 편한 대로 하면 되는데 제일 좋은 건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추비를 하겠습니다. 추비를 하고 요 겨순들도 제거할 겁니다. 곁가지죠. 줄기하고 잎 사이에서 나오는 요런 순들이죠. 겨드랑이에서 나오는 요런 순, 요런 겨드랑이에서 나오는 요런 순들을 지금 제거해 줄 때가 됐습니다. 이 겨순이 대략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면은 제거를 해주거든요. 정식 후에 한 달 정도 지나면은 겨순 제거도 해줄 시기가 되고 또 일 차 추비도 해줄 시기가 되고 그렇습니다. 요렇게 겨순 제거들은 다 하면 되거든요. 어디까지 겨순을 제거하냐면은 요 Y자로 갈라지고 있죠. 처음으로 요 갈라지는 요 부분, 요 아래 부분까지. 여기는 삼 분지가 나와서 아주 멋지네요. 삼 분지라면은 세 개 가지다라는 거죠. 하나, 둘, 세 개가 나왔죠. 요라면은 세 개 가지에서 고추가 달면은 아무래도 더 많이 달겠죠. 여기는 두 개, 두 개의 가지만 나왔죠. 보통은 요 두 개의 가지가 나오거든요. 요 Y자 모양으로 갈라지는 거를 방아다리라 합니다. 요게 왜냐면은 옛날에 디딜방아 모양이잖아요. 여기 방아, 여기 디딜, 디디는 다리 부분이고, 여기서 한 사람이 디디고 여기서 한 사람이 디디고, 이게 방아거든. 그런 디딜방아 모양으로 생겼다 해서 방아다리라 그럽니다. 요거를 처음으로 Y자로 갈라지죠. 또 요도 갈라지고 갈라지고 계속 갈라지잖아요. 그 여기에 아래까지만 겨순들을 제거를 해주고 잎은 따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겨순을 제거해주는 이유도 요 겨순에 영양분이 가거든요.
영양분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제거를 해주는 겁니다. 요렇게 다 제거를 해줘 버리면은 일로 영양분이 뺏기질 않고 다 이쪽으로 가겠죠. 그러면은 위로 쭉쭉 크면서 이 가지가 계속 벌어지면서 고추들이 주렁주렁 달리게 되죠. 근데 잎은 아직 제거를 해주지 않았죠. 왜냐하면 요 잎이, 잎을 너무 요렇게 싹 훑어버리면은 요만큼의 잎 가지고는 부족하거든요. 요만큼만 있잖아요. 요 아래로 쫙 훑어버리면은 요 잎은 언제 따주냐면은 장마가 오기 전에, 장마가 온다 그러면 이제 그때 요 밑에 아래 잎들을 다 따줍니다. 방아다리 아래에 잎들을 다 따주는 거죠. 위쪽에 잎은 따줄 필요가 없고요. 그러니까 요 밑에서 나온 겨순이 이 원줄기처럼 이렇게 자라버렸습니다. 여기가 이제 처음 Y자 모양으로 갈라지는 부분인데, 이런 여기 벌써 여기도 이 가지에서도 Y자로 갈라지고 있죠. 이런 가-, 곁가지들은 놔둬 보겠습니다. 놔두는 게 괜찮을 것 같네요. 이미 이만큼 자랐기 때문에. 요런 데는 제가 제거를 했죠. 고추 모종을 정식하고 난 후 일 차 추비 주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